일장 치매와 탐욕의 시작. 최순자 팔십오 세, 이 이름 석자에는 한 여인의 처절한 삶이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남편을 일찍 여인 후 홀로 세 자녀를 키워야 했던 그녀. 당시 여자 혼자 아이들을 키운다는 건 죽음보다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 남들이 잠든 시간에 일어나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생선 장사, 비린내가 온몸에 배고 얼음물에 손이 트고 갈라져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밤 아홉 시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오는 그녀의 등은 날이 갈수록 구부정해졌습니다.
생선 싸요. 싸게 가져가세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프나 건강하나 사십 년을 하루도 빠짐없이 오직 하나, 자식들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장남 민수 대학 졸업, 차남 민호 대학 졸업, 막내딸 민정 대학 졸업. 주변 사람들은 부러워했습니다.
아이고, 순자 씨, 아들, 딸 다 대학 보냈다며? 대단한 애네.
하지만 자식들이 독립한 후 그녀에게 남은 건 서울 변두리 낡은 집 한 채와 예금 이억 원, 그리고 쪼그라든 등과 굳은 손마디뿐이었습니다. 팔십 세까지 그녀는 혼자 조용히 살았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 명절에나 얼굴을 비췄지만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텔레비전을 보며 자식들 사진을 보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던 오 년 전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민정아, 오늘 아침 먹었니? 엄마, 방금 같이 먹었잖아요. 그래? 내가 그랬어?
같은 질문을 반복하고 지갑을 찾아 헤매고 가스불을 켜놓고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병원에서 내린 진단은 명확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차남 민호는 회사원이었습니다. 주말마다 어머니를 병원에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막내딸 민정은 두 아이의 엄마였지만 평일에 시간을 내서 어머니를 돌보겠다고 했습니다. 두 남매는 성실하게 어머니를 돌봤습니다. 병원 진료, 약 처방, 산책. 하지만 각자의 생활이 있었기에 완벽할 순 없었습니다. 그때 이십 년간 백수로 지내던 장남 민수가 갑자기 나섰습니다.
내가 간병을 전담하겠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모실게요.
동생들은 놀랐습니다. 민수 오십오 세. 그는 대학 졸업 후 사업을 시작했다가 실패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부도를 맞았고 그 후로도 식당, 무역업, 부동산, 손대는 것마다 망했습니다. 어머니께 손을 벌려 돈을 빌리고 갚지 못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십 년 전에는 아내가 더 이상 못 살겠다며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자식도 없이 월세방에서 혼자 사는 신세. 그런 형이 갑자기 효자가 됐다는 게 의아했지만 동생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형님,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야, 내가 장남이야. 어머니는 내가 모셔야지.
민호와 민정은 오히려 미안했습니다. 형이 이번엔 정말 변한 건가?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두 사람은 형에게 고마워하며 생활비 명목으로 매달 오십만 원씩 보탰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어머니를 자기 집으로 모신 첫날 밤, 그는 어머니의 가방을 뒤졌습니다. 도장, 통장, 현금카드, 부동산 등기부 등본 모두 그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제 내 차례야.
치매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육 개월 후 어머니는 가끔 아들을 알아봤습니다. 일 년 후에는 완전히 기억을 잃었습니다.
엄마, 나 민수야. 당신 누구세요?
민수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를 데리고 은행에 갔습니다. 어머니는 뭐가 뭔지도 모른 채 도장을 찍었습니다. 대출 오천만 원, 노후 요양비로 필요하다는 명목이었습니다. 이 주 후 또다시 은행, 집을 담보로 칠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매달 오백만 원씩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생들이 가끔 찾아왔습니다.
형님, 어머니 상태는 어떠세요? 음, 많이 안 좋아지셨어. 병원엔 잘 다니시죠? 당연하지. 내가 매주 모시고 가는데.
거짓말이었습니다. 민수는 한 달에 한 번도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약도 제때 챙겨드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쇠약해져 갔습니다. 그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코인 거래소, 주식 계좌. 민수는 하루 종일 핸드폰 화면만 들여다봤습니다.
이번엔 진짜다. 곧 열 배 오른다는데.
하지만 화면에 뜨는 건 빨간색 숫자뿐. 마이너스 오백만 원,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 마이너스 삼천팔백만 원. 이럴수록 그는 더 큰 돈을 걸었습니다. 도박꾼의 심리였습니다. 어머니는 옆방에서 혼잣말을 했습니다.
추워. 왜 이렇게 추워?
민수는 난방비가 아까워 보일러를 꺼놨습니다. 겨울인데도 말입니다. 식사도 하루 두 끼로 줄였습니다. 어차피 어머니는 기억도 못하니까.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이 증발했습니다. 민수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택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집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어차피 엄마는 기억도 못 하시잖아.
부동산 중개사무소에서 서류에 도장을 찍을 때 그의 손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삼십 평짜리 집, 어머니가 사십 년을 일해서 마련한 유일한 보금자리, 일억 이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그 돈도 삼 개월 만에 사라졌습니다. 이 장 마이너스 재산 소멸과 어머니의 죽음 삼 분. 어느 토요일 오후 막내딸 민정이 오랜만에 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주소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형에게 전화했더니 임시로 이사했다는 말뿐이었습니다. 도착한 곳은 반지하 단칸방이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니 퀴퀴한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문을 열자 민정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는 얇은 이불 한 장 덮고 누워 계셨습니다. 난방도 안 되는 방, 곰팡이가 핀 벽, 깨진 창문 틈으로 찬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온도계는 영상 오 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엄마, 엄마, 괜찮으세요?
할머니는 텅 빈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정은 형을 찾았습니다.
형님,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엄마가 왜 이런 곳에 계세요? 임시로, 임시로 이사 온 거야. 곧 나아질 거야. 임시요? 엄마 집은요? 엄마가 살던 집은 어디 갔어요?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민정은 그날 바로 차남 민호에게 연락했습니다. 두 남매는 다음 날 함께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창구 직원이 조회한 결과를 보는 순간 두 사람은 말을 잃었습니다. 잔액 영 원, 대출금 일억 이천만 원, 집은 이미 삼 개월 전에 매각, 새 주인에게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모은 이억 원의 재산, 사십 년을 새벽부터 밤까지 일해서 만든 그 돈이 일 년 반 만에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형님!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설명 좀 해보세요.
민정이 소리쳤습니다. 민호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민수는 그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요? 미안하면 다예요? 엄마 돈이 어디 갔냐고요? 나도, 나도 엄마 위해서 불리려고 한 거였어. 코인이랑 주식으로. 에, 대박 나면 엄마 좋은 요양원 보내드리려고.
민호가 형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형님은 이제 저희 형이 아닙니다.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법적으로 어머니 명의의 빚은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상속 포기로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민호와 민정은 냉정하게 법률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들도 각자 가정이 있었고 형이 만든 빚까지 떠안을 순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민정과 민호는 어머니를 작은 요양원에 모셨습니다. 비용은 둘이서 부담했습니다. 민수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 개월 후 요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다고 폐렴이었습니다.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고 추운 곳에서 오래 지낸 탓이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지만 치매로 면역력이 약해진 팔십오 세 노인의 몸은 버티지 못했습니다. 어느 겨울밤 민정이 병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엄마, 엄마, 저 좀 알아봐 주세요. 민정이에요, 딸.
할머니는 텅 빈 눈으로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딸의 목소리도 손의 온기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치매가 모든 기억을 앗아간 것입니다. 새벽 세 시 심장박동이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의료진이 달려왔지만 최순자 할머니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았던 여인, 마지막 순간엔 자식이 누군지도 모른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 민호와 민정이 준비한 소박한 장례식이었습니다. 조문객도 몇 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친구들은 대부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친척들은 소원해진 지 오래였습니다. 장례 이틀째 민수가 나타났습니다. 초췌한 얼굴로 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씨.
그는 통곡했습니다. 하지만 동생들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장례 마지막 날, 민정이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낡은 지갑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 접힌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펼쳤습니다. 어머니의 글씨였습니다. 치매 초기, 아직 정신이 또렷했던 시절 쓴 것으로 보였습니다. 날짜는 이천십구 년 오월, 오 년 전이었습니다. 민정이 쪽지를 읽는 순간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삼 장 잔인한 반전과 장남의 최후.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너 못난 걸 안다. 스무 살 넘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일을 못했지. 사업도 망하고 결혼도 망하고 엄마가 속상했다. 하지만 그래도 너는 내 아들이다. 내 첫아들이야.
민호와 민정이는 잘 살고 있어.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지. 하지만 너는 혼자잖니. 늙은 엄마는 그게 제일 걱정이다.
그래서 엄마가 결정했다. 내 전 재산 너 주마. 동생들한텐 미안하지만 넌 혼자라 엄마가 더 걱정된다. 제발 이 돈으로 다시 일어서거라. 작은 장사라도 시작해서 안정적으로 살아가거라. 그리고 나 죽어도 너무 자책하지 마. 엄마는 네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족하다. 이천십구 년 오월 치매 진단받고 정신 또렷할 때 엄마가
민정의 손에서 쪽지가 떨어졌습니다. 옆에 있던 민호가 주워서 읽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알고 계셨던 거네요?
치매 초기 기억을 잃기 전 어머니는 이미 모든 것을 장남에게 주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법적 유언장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분명했습니다. 민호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형만 보셨네요, 어머니는.
민수는 그 쪽지를 보고 관 앞에 엎드려 더욱 큰 소리로 통곡했습니다. 어머니가 준 마지막 사랑, 마지막 기회. 그는 그 모든 것을 도박판에 던져버렸습니다. 민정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형님을 믿으셨던 건 형님의 면죄부가 아닙니다. 형님이 한 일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어요.
장례를 마친 후 세 남매는 각자의 길로 돌아갔습니다. 민수는 연락을 끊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개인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채권자들의 독촉을 피해 쪽방촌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일용직 노동으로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삼 년 전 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일기였습니다. 제때 치료하면 완치 가능한 단계. 하지만 그에게는 돈이 없었습니다. 건강보험료를 못 내서 보험 자격도 잃은 상태였습니다. 수술비, 항암 치료비 수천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동생들에게 연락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내가 무슨 얼굴로?
민수는 치료를 포기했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진통제로 버텼습니다. 암은 빠르게 퍼져갔습니다. 일 기는 삼 기가 되었고 삼 기는 사 기가 되었습니다. 쪽방촌 삼 평 남짓한 방, 여름에는 찜통, 겨울에는 냉장고 같은 곳. 그곳이 민수의 마지막 거처였습니다. 벽에는 어머니의 낡은 사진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시장 좌판 앞에서 활짝 웃고 있는 젊은 날의 어머니. 그가 유일하게 간직한 것이었습니다. 통장 잔액 삼만 이천 원, 냉장고엔 상한 김치 한 통, 그것이 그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어느 칠월의 무더운 날, 민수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간암 말기, 온몸이 노랗게 변했고 복수가 차올라 배가 불렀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의 사진을 보며 어머니가 남긴 쪽지를 꺼내 읽고 또 읽었습니다. 엄마는 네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족하다. 하지만 그는 단 하루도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삼 일 후 복지사가 정기 방문을 왔습니다. 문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자 민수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사망 추정 시각은 삼 일 전 한여름 폭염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홀로. 그의 손에는 어머니가 남긴 쪽지가 구겨진 채 쥐어져 있었습니다. 눈물 자국과 땀으로 글씨가 번져 있었습니다. 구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민호와 민정은 복잡한 표정으로 형의 시신이 있는 영안실로 향했습니다. 차가운 영안실, 흰 천으로 덮인 형의 얼굴, 민정이 천을 걷었습니다. 오십오 세 죽은 사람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팔십 대 노인처럼 주름지고 야윈 얼굴.
형님, 그래도 형님인데.
민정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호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건 형님이 어머니께 한 일이 아니야. 그건, 그건 어머니만 용서할 수 있는 거고.
그들은 형의 장례를 간소하게 치렀습니다. 조문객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친구도 동료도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오십오 년을 살았지만 그의 죽음을 슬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화장터에서 형의 유고를 받아들 때 민정이 말했습니다.
형님을 어머니 곁에 모실 순 없어요. 오빠, 미안하지만 납골당에.
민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형의 유골함을 공동 납골당에 안치했습니다. 이름도 사진도 없는 작은 칸, 그곳이 민수의 마지막 자리였습니다. 에필로그. 최순자 할머니, 사십 년을 쉬지 않고 일해서 모은 재산, 그 돈으로 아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가장 못난 아들이었지만 그래서 더 걱정되는 아들. 어머니는 그 아들에게 전 재산을 남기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들은 어머니의 사랑을 배신했습니다. 돈은 도박으로 사라졌고 어머니는 추운 지하실에서 쓸쓸히 죽었습니다. 오 년 후 그 아들도 뜨거운 여름 쪽방에서 홀로 죽었습니다. 어머니와 아들 둘 다 고독사.
민호와 민정은 가끔 어머니 산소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형의 납골당은 가지 않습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이것이 탐욕이 부른 비극의 끝입니다. 어머니의 무조건적인 사랑도 평생 모은 재산도 아들에게 준 마지막 기회도 모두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후회와 슬픔뿐. 당신이라면 이 어머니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 아들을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실화 이야기를 받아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어머니의 선택 옳았을까요? 장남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이 비극은 누구의 잘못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충격적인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